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 오늘 순서는 5월이니만큼 몇 송이 꽃을 감상하시고요. 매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비롯하여 지구상의 크고 작은 전쟁 소식들이 들려올 때면 안타까움이 매우 크게 밀려오는데요. 전쟁으로 인해 어린이를 비롯하여 수많은 생명들이 죽어가고 살아있는 많은 사람들 또한 가족의 죽음 앞에 형언할 수 없는 슬픔과 아픔을 감내해야 하는 전쟁이야말로 지구상에서 반드시 없어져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구상의 동물들 중에 사람 외에는 사상이나 종교 그리고 경제적 욕심 때문에 타인을 죽이고 죽는 동물이 사람뿐인 것으로 생각합니다. 육식 동물들이야 먹고 살아남기 위해 살생을 한다지만 참으로 안타까움과 각국의 지도자들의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느끼게 합니다. 지구상에 사람이라는 동물이 없다면 지구온난화나 환경 문제도 걱정하지 않고 평화스러울 텐데요. 사람이 아닌 지구상의 모든 동식물들에게 미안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꽃은 데이지꽃인데요. 평화와 순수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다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아산시 실옥동에 위치한 자연 녹지 지역의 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진 소개해드리고 드론 영상 보시면서 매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 지적도인데요. 빨강색 선은 아산시 소유 도로 등입니다. 본 매물이 도로에 접해 있음을 알 수 있겠으며 비포장이지만 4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도로에 접해 있으며 대지이므로 건축 허가만 받고 용도 지역에 부합하는 건축물 신축이 가능하리라 생각하지만 자세한 것은 토목설계사무소나 관계기관에 알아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이 사진은 드론으로 가까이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본 매물과 도로 경계를 그려보았고요. 이 사진은 노란색 원으로 표시된 곳은 온천지구 도시개발사업 완료된 곳이고요. 빨강색 라인은 향후 도시개발사업을 통해 정비해야 할 것으로 보이고요. 면적은 한 블럭이 약 13만 제곱미터, 약 3만 9천여 평으로 보입니다만 본매물 동쪽 마을 면적이 약 3만 3천 제곱미터, 약 1만여 평 정도를 같이 재개발 사업을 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개인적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약 5만 평 정도로 도시지역 내 도시개발 사업이나 재개발 사업으로 규모는 적은 면적은 아닌 듯 합니다. 이 사진은 멀리에서 바라본 매물 위치입니다. 본 매물지에서 아산시청이 직선거리 약 1.3km 이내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본 매물은 도시지역 중 자연녹지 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 80%를 적용받겠으며 면적은 347제곱미터, 약 105평이므로 건축면적은 약 20여 평 정도 가능하겠고요. 4층 이하 가능합니다. 적합 용도로는 공방이나 작은 카페 정도가 적합하겠으나 인허가는 좀 더 깊이 있게 접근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물론 투자로 구입하신다면 주말 농장으로 쓰셔도 좋을 듯 합니다. 본 매물은 1억 5천만 원으로 위치나 용도지역, 대지임을 감안하면 좋은 가격에 나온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본 매물 소개 마치기로 하고요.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